오, 괜찮구만. 오케이, 갑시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저는 슈프림 사인업을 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제가 사인업에 성공했기 때문에 올린 영상이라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십 분인데 일본은 해가 빨리 지고 해가 엄청 빠르게 뜹니다. 아, 맞, 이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좀 빨리 하라주쿠로 이동하겠습니다. 저 이번 영상은 좀 특별하게 지하철 타고 하라주쿠로 가겠습니다. 자전거를 타지 않고 히가시코엔지. Let's go! 와, 여기 사람 없는 거 대박이다. 저는 환승을 했는데 이제 하라주쿠로 이동하겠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빨리 열어주세요. 들어가자. 우와, 사람, 와. 와, 와, 진짜 길다. 아, 다섯 시 오십 분인데 저기 줄이 애플스토어까지. 아, 줄 대박이다. 와. 아리에나이 여섯 시 삼십 분. 음, 이렇게 된 이상 저는 시부야로 이동하겠습니다. 줄이 저기까지 있네. 하라주쿠는 번호표가 없어서 저는 시부야로 빠르게 이동할 생각입니다. 자전거 타고. 아. 와, 장난 아니다, 인파. 야. 와. 여기 제가 소개해드린 아임도넛. 시부야로 이동하겠습니다. 시부야. 아침에 오모테산도. 아까 제가 여기 앞에 애플스토어 앞에 있었는데 저는 이러면은 일을 못 갈 것 같아서 시부야로 이동하겠습니다. 왜냐면 시부야는 번호표를 줬다고 합니다. 이야, 줄이 장난 아니다 다.
하라주쿠 일철이 너무 늦어요. 하라주쿠 아직도 뭐 하질 않아. 시부야 십칠 분이 지났는데. 음, 나란데. 아, 네. 아, 여기 슈프림 줄이야? 와, 대박이다. 와, 장난. 아, 줄이 잘 안 빠지네. 와, 진짜 줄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와, 힘들다. 아, 힘들다. 교복이 주고 있습니다. 번호표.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진짜 힘들다. 이게 뭐라고. 자자, 갑시다. 번호표 받기 이 분 전. 네, 가자. 아이고, 번호표는 받았고 <laughs> 출발. 저는 이제 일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타이밍 딱이다 완전. 장난 아니다. 아, 오, 역주행. 와. 아, 이제 저는 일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가네. 저 이제 일하러 진짜 가보겠습니다. 휴, 다행이다. 성공해서.
잠깐 쉬는 시간이 생겨서, 아니 시간 만들어서 온라인으로 한번 도전해 봤는데 하, 라인만 타다 끝났습니다. 아, 이렇게 못 사는 건가.
아, 날씨가 참 좋지만 사인업 등수는 구백 등에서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인업 늦게 된 이상 마트에서 밥이라도 먹어야겠습니다. 음흠. 아, 뭐가 있나. 아, 그래도 이거 닭고기 하나 먹겠습니다. 오, 이것도 먹어야겠다. 버섯튀김. 여기도 줄이야. 아, 미치겠다 오늘. 음. 아, 너무 힘들다. 밥 먹고 잠시 후에 노란불이 켜지면 <laughs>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가지고 먹고 오겠습니다. 이제 시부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사람 여기도 많네. 아이고, 도착했다. 시부야. 시부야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얼마나 많을지. 음, 아, 진짜. 아, 아.
이거 하나만 남았구나. 와, 뒷모습 멋있다. 오케이. 이 옷은 제 건 아니고 좋아하는 형님이 일본에 오셔서 부탁받은 제품입니다. 이거 드리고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보니까 마르지엘라 남은 제품은 자물쇠밖에 없다고 합니다. 아씨, 모자라도 사고 싶었는데 그래서 너무 아쉬운데 리셀로 구매할 예정입니다. 티셔츠 있습니다. 찾았습니다. 마르지엘라는 없습니다. 어? 마르지엘라 하나도 없습니다. 영상 마무리론 토요일 여섯 시 시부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타니 쇼헤이다. 사라졌네. 음. 아이디어 좋았다. 그리고 사월 이십이일 날 오픈합니다. 스타벅스.